나이 들어서 꼭 필요한 것이 돈, 건강, 친구라고 꼽는 사람들이 많지만 여기서 꼭 필요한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바로 취미인데요. 놀아본 사람이 잘 논다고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하느라 일만 하다가 갑자기 많아진 시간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있지 않나요? 저도 집에서 티비 리모컨만 붙잡고 있거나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는 날도 많습니다. 하지만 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일 년 내내 집에서 쉬다 보면 없던 병도 생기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잘 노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나이 들어서 취미 하나쯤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렇다고 돈 들어가는 취미는 요즘 같은 경기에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돈 안 들이고도 여생이 행복해지는 취미 일곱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금상첨화로 이 취미들을 잘만 활용하시면 쏠쏠하게 용돈벌이도 할 수 있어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이십 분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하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취미는 도서관으로 출근하기입니다.
저는 책이랑은 삼십 년 넘게 담을 쌓고 지낸 할머니입니다. 심심해서 처음엔 그냥 시간 때우려고 갔어요. 근데 이게 웬걸 도서관이 옛날이랑 완전 달라진 거예요. 책만 있는 줄 알았는데 문화 강좌도 있고 영화도 보여주고 거기다 냉난방까지 무료로 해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더라고요.
실제로 요즘 도서관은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그냥 책을 보는 공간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졌습니다. 게다가 전부 무료입니다. 저 역시 도서관을 자주 이용하고 있는데 좋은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째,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따뜻한 난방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서 정말 따뜻합니다. 둘째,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공짜입니다. 독서 모임이나 스마트폰 배우기 강좌처럼 학원에서 배우려고 하면 한 달에 몇십만 원은 깨지는데 도서관에서는 공짜입니다. 셋째, 도서관에서 다양한 분야의 책을 통해 간접적으로 다른 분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것은 건강에도 참 좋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독서와 같은 지적 활동을 꾸준히 하면 치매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새로운 것도 배우고 사람들과 대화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뇌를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요즘은 도서관에서 배운 것들로 용돈도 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유튜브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을 골라 영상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 구절을 읽으면서
내 인생에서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하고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아는 지인 칠십이 세 김할머니는 책 감상평 채널을 운영하시는데 한 달의 용돈도 벌고 젊은 세대들과 소통하는 즐거움도 느끼신다고 해요. 유튜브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네이버 블로그에 짧은 독후감을 쓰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우리 세대가 가진 경험과 지혜는 젊은 세대들에게 귀중한 이야기가 된답니다. 도서관은 언제나 열려 있고 전부 무료입니다. 집 근처 도서관에 들러 추운 날씨에 몸도 녹이고 마음도 녹여보면 어떨까요? 두 번째 취미는 집안 물건을 정리해보세요. 취미인데 왜 물건을 정리하라는 건지 의아하셨죠? 여러분, 정리는 단순히 공간만 깨끗해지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은 잊고 지냈지만 과거에 썼던 일기장이나 추억이 담긴 물건을 발견하고 미래를 다시 한번 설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이 물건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가?
하고 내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근데 어디서 어떻게 뭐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큰 계획을 세울 필요 없습니다. 일단 먼저 냉장고부터 시작해 보세요. 유통기한이 지난 식재료나 일 년 넘게 사용하지 않은 그릇들을 꺼내보세요. 중고거래 앱 당근마켓에 올리면 의외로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요즘은 앱으로 손가락 까딱하면 사진도 올릴 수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정리하다 발견한 오래된 커피잔 세트를 오만 원에 파셨다고 해요. 그동안 잊고 있던 물건이 용돈이 된 거죠. 게다가 공간도 넓어지고 새로운 물건을 살 필요도 없으니 일석삼조입니다. 또 만약 손재주가 있는 분들이라면 버려야 할 물건을 재활용해 새로운 용도로 탈바꿈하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오래된 커튼을 이용해 의자 커버로 리폼하거나 강아지 방석으로 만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자잘한 물건 하나가 특별한 인테리어 소품이 되고 사진으로 찍어 취미 활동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깔끔하고 단정해진 내 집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해냈구나.
하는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내가 앞으로 뭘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설레이실 겁니다.
비우면서 나만의 취미를 찾아보세요. 취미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세 번째 취미는 무료 강의 듣기입니다. 여러분, 의외로 우리 주변에 무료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은 거 알고 계시나요? 주민센터나 구청 문화센터에서는 스마트폰, 요가, 그림교실, 노래교실, 재테크 강의까지 매일 다양한 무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 좀 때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나오셨다가 막상 배우다 보면 지식도 쌓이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 여기서 배운 걸 활용해서 용돈벌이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저도 처음엔 재테크에 관심이 생겨 네이버 카페와 밴드에 가입했는데요. 혼자 집에서 책 보고 공부할 때보다 훨씬 재미있더라고요. 사람들과 함께하니까 동기부여도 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도 듬뿍 얻게 됩니다. 저도 강의 현장에서 배운 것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어서 집에서 복습하고 다른 분들과 정보도 공유하면서 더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었어요. 무료 강좌를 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찾는 거예요. 처음엔 호기심으로 이것저것 해볼 수 있지만 결국 오래 지속하려면 내가 흥미있는 분야여야 합니다. 재테크가 될 수도 있고 맛집 탐방이나 운동 모임이 될 수도 있죠. 아이고, 홈페이지는 너무 복잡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동사무소나 구청에 전화해서 무료 강좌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강좌 목록부터 신청 방법까지 다 알려주십니다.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런 무료 강좌들은 대부분 삼 개월 단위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봄 학기는 삼월, 여름 학기는 유월 이런 식으로요. 미리 달력에 체크해두면 신청할 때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게다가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다양한 무료 강좌를 찾을 수 있어요. 시놀이라는 앱을 아시나요? 시니어 놀이터의 줄임말인데 우리 또래가 만든 모임들이 정말 많습니다. 등산, 노래, 여행, 심지어 재테크 모임까지 있어요. 네이버 카페나 밴드에서 어디동 주민 카페 또는 땡땡구 동호회 이렇게 검색해 보셔도 좋습니다. 맛집 탐방부터 봉사활동, 운동 모임까지 취미가 비슷한 분들과 쉽게 만날 수 있죠. 특히 온라인 모임의 장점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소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강좌 들어보신 분 계세요?
여기 주차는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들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용기가 나지 않겠지만 막상 시작하면 왜 진작 해보지 않았을까 하며 즐거워하실 겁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무료 강의와 모임을 찾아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
네 번째는 하루 십 분만 글을 써서 밴드에 올려보세요. 글재주가 없어서 망설여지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소설가가 되려는 게 아니잖아요. 그저 하루에 다섯 줄씩이라도 일기처럼 짧게 매일 써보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할머니는 매일 다섯 줄씩 글을 쓰기 시작하셨는데 일 년 후에는 책 한 권 분량이 되었다고 해요. 손주들에게 물려줄 소중한 보물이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잘 쓰려고 욕심내지 않는 거예요. 무슨 글을 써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세 가지 중에 하나 어떠세요? 첫 번째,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감사했던 순간 하나만 골라서 적어보세요.
오늘 아침에 며느리가 끓여준 된장국이 참 맛있었다. 단풍 든 가로수길을 산책하는데 바람이 참 시원했다.
이런 식으로 짧게 적는 거예요. 두 번째, 노래 가사 필사입니다. 요즘 좋아하는 트로트나 가요의 가사를 손으로 예쁘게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이 구절이 참 와닿네. 이런 뜻이었구나.
하는 감상을 덧붙이면 됩니다. 실제로 한 어르신은 임영웅 노래 가사를 매일 한 곡씩 적으시는데 이게 하나의 즐거운 취미가 되었다고 해요. 세 번째는 동네 답사 글쓰기입니다. 우리 동네 오래된 가게나 시장, 공원을 돌아다니면서 보고 느낀 것들을 기록해 보세요.
이십 년 전엔 이 자리가 문방구였는데 지금은 카페가 되었네. 시장 안 떡집 할머니가 삼십 년째 같은 자리네.
이런 소소한 이야기들이 모이면 우리 동네 역사가 됩니다. 이렇게 쓴 글들을 블로그나 밴드에 올려보세요. 처음엔 막막했어도 글쓰기 실력은 물론이고 일상의 순간들이 쌓이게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침 식사 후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글을 써보세요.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좋다. 아침 공기가 상쾌하다.
이런 간단한 문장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또 오늘 하루 동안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오늘은 좀 우울했다. 날씨 때문인가.
아들이 전화해서 반가웠다.
이렇게 감정을 글로 표현하다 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맞춤법이 신경 쓰여서 글을 잘 못 쓰는 분들 계실 텐데요. 처음엔 그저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쓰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글솜씨도 늘고 더 깊은 이야기도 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취미는 이 운동입니다. 여러분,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허리도 뻐근하고 나이가 들수록 이런 증상들이 하나둘씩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무작정 운동을 과하게 시작하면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강도로 꾸준히 관절을 보호해가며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선 운동을 매일 하는 것보다 주 이 회에 꾸준한 운동이 더 낫습니다. 무리하면 몸살이 날 수 있으니 규칙적으로 꾸준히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수영이나 필라테스가 관절에 좋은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물속에서 하는 수영은 관절이 받는 충격을 최소화해주고 온몸 근육을 균형 있게 쓰게 합니다. 필라테스는 기구를 사용해 자세를 교정하고 코어 근육을 강화해주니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덜 갑니다. 하지만 돈이 많이 드는 운동은 생각보다 부담스럽죠. 그래서 돈 안 들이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관절 건강에 좋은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가장 중요한 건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만 목부터 시작해서 어깨, 허리, 무릎 순서로 천천히 풀어주세요. 둘째, 산책입니다. 등산이나 격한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대신 평지를 하루 이십 분만 걸어보세요. 셋째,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방법만 제대로 알고 하면 오히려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에 워낙 전문적인 선생님들이 나와서 잘 알려줍니다. 알려주는 동작을 열 번만 반복해 보세요. 이것만 해도 하체 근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해야 하는데 귀찮고 시간도 없고 하시는데 꼭 헬스장을 가거나 돈을 들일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집 앞 한 바퀴만 돌아도 됩니다. 조금씩 습관이 쌓이면 소소한 마라톤도 나가볼 수 있고 열심히 해서 대회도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하면 몸은 건강해질 수 있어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때문에 없던 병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 취미는 새로운 외국어를 배워보는 겁니다. 이 나이에 자유여행 갈 것도 아닌데 무슨 외국어냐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외국어 공부는 해외여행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놀랍게도 외국어 공부만큼 뇌를 건강하게 해주는 취미도 없다고 해요.
새로운 단어를 외우고 문장을 만들고 발음을 따라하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활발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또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오히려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가진 풍부한 인생 경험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단어를 배울 때 젊은 사람들은 그저 단어 자체를 외우지만 우리는 새벽 등산하면서 본 일출의 감동을 떠올리며 이해할 수 있죠. 이렇게 경험과 연결지어 배우면 훨씬 오래 기억된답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만 있어도 얼마든지 시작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 시니어 영어, 실버 외국어 같은 키워드로 검색해 보세요. 우리 또래를 위한 기초 회화 강의가 정말 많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육십오 세 할머니는 일주일에 두 번 영어 수업을 듣는데 처음에는 hello 정도만 겨우 했다가 이제는 간단한 대화도 할 수 있게 되셨대요. 특히 유튜브로 외국 드라마를 보실 때 영어가 들리면 정말 뿌듯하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외국어 공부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단어를 외우고 문장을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뇌가 활성화되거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에 한 단어씩만 외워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개의 새로운 단어를 알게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취미는 명상하기입니다.
명상? 절에 가서 가부좌 틀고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편하게 앉아서 숨 쉬는 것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명상이 됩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 명상이 참 좋은 이유가 있어요. 자녀 뒷바라지하고 직장 생활하느라 평생 바쁘게 달려오느라 쌓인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명상은 스트레스를 다스리는데 정말 좋습니다. 명상을 통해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하면 화가 날 때도 한숨 깊게 들이쉬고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게 됩니다. 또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명상을 하면 호흡이 깊어지고 몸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혈압도 안정된다고 해요. 실제로 많은 분이 규칙적인 명상 후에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시작하는 방법도 정말 쉬워요. 매일 아침 오 분만 편한 의자에 앉아서 눈을 살포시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처음에는 이게 맞나 싶으실 거예요. 잡생각도 자꾸 떠오르고 졸리기도 하실 겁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특별한 장소도 필요 없어요. 집 앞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해도 되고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서 해도 됩니다. 제가 직접 한 달간 명상을 해본 결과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했습니다. 우선 쉽게 짜증내고 예민했던 성격이 한결 부드러워졌어요. 또 늘 머릿속이 복잡하고 걱정이 많았는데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결단력도 생기더라고요. 이럴까 저럴까 고민만 하다가 결정을 못 내렸던 일들도 이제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밤에 뒤척이며 잠 못 이루던 불면증도 많이 좋아졌어요. 잠들기 전 오 분 명상을 하고 나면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 오 분씩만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한 달만 하셔도 생각보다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걸 몸소 경험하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취미를 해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값비싼 물건이나 화려한 경험에 있지 않았습니다. 도서관에서 책 한 권을 읽으며 느끼는 여유, 집안을 정리하며 찾는 안정감, 수영에서 느끼는 자유로움, 새로운 언어를 배우며 얻는 즐거움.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이런 취미가 더욱 소중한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몰랐던 시간의 여유가 주는 깊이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해드린 취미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꼭 대단한 것을 이뤄내려 하지 마세요. 그저 하루에 조금씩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시작해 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일상의 작은 기쁨들이 쌓여 인생의 큰 행복이 될 거예요. 혹시 여러분만의 특별한 취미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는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